그리고 어느 대학교 수시 모집 인원합니다. 남자 네 명, 여자 네 명, 토론식 면접을 하기 위해서 오른쪽 그림과 같이, 아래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모양의 배열된 여덟 개의 의자에 앉히려고 한다. 붙어있는 의자는 남녀가 반드시 한 명씩, 각 면에 남녀 한 명씩 갖다 놓자, 이 말이 될 거라고. 맞아요? 그러면 <clears throat> 자, 남자에 가자. 남자에 가자. 아직 자리 배정을 안 했습니다. 남자의 위치만 정해주는 거야. 그럼 삼 팩토리얼. 아무도 없으니까. 자, 여자에 가자. 남자가 가 있다. 뒤에 서 있다. 자, 여학생 보고 뒤에 가서 서래. 마음에 드는 남자 뒤에 가서 서래. 어때? 다 다르지.
달라요.
다 다르지. 당연한 거 아니야. 사람이 다 다른데? 그럼 순열 돌릴 수밖에 없다.
아.
그러면 이제 여자 한 명씩 갔어. 여자 한 명씩 갔어. 이제 자리 배정을 합니다. 어디 앉을 거야? 어디 앉을 거야? 전부 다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. 그래서 이의 네 제곱. 그.